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스입니다. 오늘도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포켓몬 카드를 주제로 노가리를 한번 까보려고 해요. 포켓몬 카드 중에서도 오늘은 특히나 제가 지금까지 모았던 SAR 카드들을 한번 전부 모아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카드는 바로 열풍의 아레나 팩에서 나오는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6월, 그 다음에 심향의 칠색조 EX 6월 카드입니다. 제가 원래 운이 좋은 편이 아닌데 이번 열풍의 아레나를 깔 때는 이상하게 이 6월 카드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SAR보다 6월 카드가 나올 확률이 더 낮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혹시나 아니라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원래 이 운이 좋은 편이 아닌데 이상하게 이번 열풍의 아레나에서는 6월이 확률이 좀 늘어났는지 6월 카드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자세히 살펴보면 이 난천의 한카리아스 6월, 이게 정말 영롱하지 않습니까? 제가 원래도 5세대 게임을 되게 열심히 해서 이 난천에 대해서는 너무 좋은 추억이 많은데, 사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좋은 추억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안 좋은 추억이죠. 이 난천을 처음 만났을 때 안 좋은 추억이 생기지만 그래도 돌고 돌아보면은 너무 재밌는 명작이었거든요. 그래서 난천 정말 너무 뽑고 싶어서 열풍의 아레나 출시 때 이 난천이 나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뽑고 싶다 해서 제가 문방구를 돌아다녔습니다. 제가 문방구를 돌아다녔는데 이게 웬일, 처음 딱 세 팩을 샀는데 바로 난천의 한카리아스 6월 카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진짜 제가 살면서 운 안 좋은 걸로는 진짜 전 세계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운이 안 좋은데 이게 웬일인지 지금까지 액땜을 열심히 쌓아놨던 게 이번에 터졌는지 이렇게 난천의 한카리아스 EX 6월 카드가 떠줬습니다. 다음으로 볼 카드는 심향의 칠색조 EX입니다. 이것도 제가 SAR보다 6월을 먼저 뽑았는데 심지어 SAR은 아직도 뽑지도 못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열풍의 아레나를 꽤 많이 샀는데 심향의 칠색조 EX 6월 먼저 떠서, 칠색조도 참 너무 멋있죠. 역시 SAR이 이제 특별 일러스트라고 해서 그림이 예쁘게 그려져 있어서 확실히 그 맛도 있지만 이 뭔가 이 울트라 레어 카드의 영롱한 금색, 이 영롱한 금색도 확실히 저는 울트라 레어 카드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다고 생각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봤고 다음으로 볼 카드는 바로 보울마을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확히 어떤 카드팩에서 나오는지 제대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제가 검색해보니까 실제로 인게임이 아니라 카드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 카드가 좀 좋은 카드인가 봐요. 저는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하진 않아서 이 스타디움이란 카드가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지만 이 카드를 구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스타디움이라는 카드는 그냥 게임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카드구나 하고 있었는데, 뭐 그냥 제가 수집하는 용도로도 뭐 이 정도면 되게 예쁜 카드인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울트라 레어 카드가 아까 보여드렸던 두 장에다가 요거 한 장 해서 세 장밖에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 희귀한 카드고, 다음에 이 스타디움 울트라 레어 카드에는 다 포켓몬이 한 마리씩 그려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맛보돈이 한 마리 그려져 있는데 이런 것처럼 약간 그냥 어떤 포켓몬 그려져 있나 그냥 예쁜 그림 보는 정도로 보는 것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서 이 보울말 뽑았을 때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하이퍼 레어 카드 금경인데요. 저한테 있는 유일한 하이퍼 레어 카드입니다. 제가 사실 포켓몬 카드를 모은 지가 한 2달 정도에서 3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 요즘 나오는 카드는 6월 울트라 레어랑 SAR 카드가 있고 하이퍼 레어는 아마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 하이퍼 레어 카드가 몇 개 없는데 이 카드도 제가 정확히 어떤 카드팩에서 나왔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예, 저한테 제가 뽑은 유일한 울트라 레어 카드라서 좀 기억에 남는 카드입니다. 다음 카드는 여러분 이미 저 아래쪽에서 보였겠지만 릴리의 삐삐 X입니다. 아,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진짜 이게 제가 검색해보니까 가격이 어마어마하던데 왜 비싼지 정말 딱 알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정말 운이 좋게 문구점을 돌아다니다가 좀 배틀 파트너즈가 모여있는 문구점이 있길래 거기서 그냥 몇 개 사봤는데 이게 진짜 운명처럼 그냥 딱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한 장밖에 없는데 이게 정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결국 이 카드를 얻게 돼서 이제 또 다음에 차차 얘기하도록 하고, 저 카드는 제가 등급을 한번 판정을 받아볼 의향이 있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다음은 호부의 자시안입니다. 제가 호부의 자시안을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호부의 자시안을 무려 3번 뽑았거든요. <laughs> 제가 배틀 파트너즈에서 N도 있고 그 다음에 릴리의 삐삐 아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호부의 자시안도 엄청 많고 한데 여러분 제가 아직도 모야모를 뽑지 못했습니다. 모야모의 찌리베리 SAR을 못 뽑았는데 제가 이 배틀 파트너즈가 너무 다 그림체가 예뻐서 이제 포켓몬이랑 그 다음에 트레이너가 같이 그려져 있는 그 네 종류의 카드를 전부 모으고 싶었는데 이게 SAR은 제가 많이 뽑았는데 이상하게 모야모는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모야모를 내가 직접 그 카드를 그냥 중고로 사야 하나? 라는 생각이 막 들어서 제가 가격을 찾아봤는데 이게 카드가 예쁜 만큼 역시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좀 더 열심히 뽑아보고 정 안되면 다시 한번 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호부의 자시안도 얘기를 해보면 이게 뭐 그렇게 가격이 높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예쁘게 그려지지 않았나요? 역시 자시안 너무 예쁘고, 제가 이게 아마 소드실드 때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그때는 게임을 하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이 눈 여러분 빨간색으로 번쩍번쩍 거리시는 거 보이나요? 역시 너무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 SAR 카드들은 정말 가격이랑은 상관없이 너무 소장 가치가 높은 카드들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카드는 바로 난천이 한카리아스 EX SAR 카드입니다. 제가 이거를 정말 운이 좋게도 두 장이나 뽑았는데 한 장은 제가 아는 분이 저한테, 제가 포켓몬 카드를 너무 좋아하니까 저한테 열풍의 아레나 한 박스를 선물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분이 원체 금손이신 분이라서 딱 그분이 선물해 주셨다 했을 때 혹시나 하고 기대를 했는데 여러분 역시 혹시나는 역시나였습니다. 그분이 딱 사주신 한 박스에서 바로 이렇게 난천이 한카리아스 EX가 두 장이나, 아니죠, 아니죠, 무슨 소리야, 두 장이 아니라 한 장이 나왔고 나머지 한 장은 하늘이 무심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간절히 바라니까 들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난천이 한카리아스 EX가 이렇게 한 장 더 나와서 이 카드는 상태가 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등급 판정을 맡겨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10개나 뭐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 보내면 되게 싸게 해주길래 그래서 좀 이렇게 등급 판정 보낼 카드들을 좀 여러 개 모아가지고 한 번에 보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난천이 한카리아스 EX SAR 너무 멋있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부스터 EX SAR인데요. 여러분, 제가 이 카드를 뽑는데 정말 돈을 얼마나 썼는지 아십니까? 제가 배틀 파트너즈가 아니라 지금 여기 흐릿하게 보이지만 여기 보이시는 테라스탈 페스타, 제가 이거를 님피아가 너무 뽑고 싶은 거예요. 님피아 SAR이 너무 뽑고 싶은데 이게 정말 테라스탈 페스타를 정말 많이 샀는데도 이 EV 계열의 SAR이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아니 어떤 분들은 유튜브 보니까 막 갓팩이라고 하나요? 갓팩, 네 맞아요, 갓팩이라고 하는데 그 뭐죠? 그 한 팩 안에 막 EVs가 전부 다 SAR로 들어있기도 하고 막 그런 팩도 나오더라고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뽑는데 저는 EV가 진짜 한 번도 안 나와서 그냥 밑져야 본전으로 오늘 사고 마지막으로 이제 테라스탈 페스타는 그만 사야겠다 했는데 딱 그날 부스터 EX가 나와주더라고요. 그래도 뭐 제가 원했던 님피아, 뭐 블래키, 뭐 혹은 EV 이런 건 아니어도 그래도 부스터도 저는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도 EVG가 하나라도 나왔다? 저는 거기서 만족합니다. 그래서 부스터 EX 테라스탈 하고 있는 저 빙글빙글 돌아가는 보석들, 그리고 이 영롱한 무지개색의 이 홀로그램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스터 EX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싼 카드는 아니지만 뭔가 뿌듯합니다. 그래도. 자, 다음은 이제 슬슬 그렇게 재밌는 카드들은 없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메가자리 EX, 이것도 SAR 등급이긴 한데요. <laughs> 열풍의 아레나에서 SAR 등급이 또 나와가지고 아, 이번에도 난천의 한카리아스 나오게 해주세요 했지만 아쉽게도 메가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뭐 메가자리 물을 헤치면서 물을 가르며 빠르게 수영하고 있는 저, 아니 수영하고 있는 게 아니죠, 비행하고 있는 저 메가자리의 모습. 그래도 그림이 되게 예쁘게 잘 그려진 것 같아서 잘 이렇게 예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다음은 피존2 EX SAR입니다. 이게 여러분 뭐 그렇게 비싼 카드는 아니지만 저한테는 정말 의미 있는 카드입니다. 이게 왜 의미 있는 카드냐면 제가 포켓몬 카드를 모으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SAR을 뽑기가 너무 어려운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SAR을 꼭 하나쯤은 뽑아야지 하면서 늘 뽑았는데 SAR이 안 나오고 있다가 맨 처음으로 나온 SAR 카드가 바로 이 피존2 EX SAR입니다. 그래서 와, 이게 저는 그래도 막 다른 것보다 막 엄청 예쁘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이게 맨 처음 나온 카드라서 상당히 애정이 있는 카드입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복숭악동 EX 카드인데요. 이거는 다른 의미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복숭악동 EX가 그래도 SAR이고 이 친구가 뭐 어떤 다른 버전에서 제가 플레이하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어떤 버전에서 그래도 메인 전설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SAR 카드 가격을 찾아봤더니 뭐 한 5,000원 정도? 제가 가지고 있는 SAR 카드 중에 아마 제일 가격이 낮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인기가 없지? 싶어서 놀랐던 카드였습니다. 와, 이거는 그렇게 인기가 없나요? 여러분, 이게 왜 인기가 없는 카드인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제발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거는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 걸까요? 다음은 다시 돌고 돌아 배틀 파트너즈의 N의 조라크 EX SAR입니다. 제가 5세대를 열심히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이 N에 대해서는 정말 팬심이 깊습니다, 제가. 그래서 N 생긴 것도 너무 잘생긴 미소년에다가 하필이면 포켓몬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로아크를 가지고 다녀서 정말 너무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뭐 물론 릴리의 삐삐에 비하면 뭐 가격이 높은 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와, 이 카드는 제 마음속에서만큼은 정말 릴리의 삐삐에 버금가는 그런 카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SAR 카드입니다. 마지막 SAR 카드는 저한테 있는 유일한 서포트 트레이너스 SAR 카드인데 제 기억으로는 아마 이게 나이트 원더러에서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게 저는 몰랐는데 서포트 카드가 전부 SR 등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SAR 등급도 이 서포트 카드가 있더라고요. 저 잘 몰랐는데 이 카드를 뽑고 알았습니다. 아니면 이 카드가 혹시 유일한 그 서포트 카드 중에 SAR 카드인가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한테 있는 서포트 SAR 카드 지니어까지 보면서 저한테 있는 모든 SR 카드는 다 확인해봤습니다. 아직 저쪽에 AR 카드나 SR 카드 뭐 혹은 더블 레어 카드처럼 아직도 저희가 모아놓은 카드들이 많은데요. 혹시나 이 카드 리뷰 영상이 만약에 좀 인기가 있다 싶으면 제가 다른 카드들도 한번 소개하는 식으로 영상을 짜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 말미에 잠깐 달겠지만 다음 영상 스포입니다. 여러분 스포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가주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다음 영상 스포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그 문구점을 들렀는데 창공 스트림이 재입고가 돼 있더라고요. 이게 재발매가 지금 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도 어제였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날 기준으로 어제 갔다 왔는데 어제도 두 박스가 새로 입고돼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제 추측이지만 이 창공 스트림이 재발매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아마 창공 스트림을 제가 박스를 좀 한 3박스 4박스 정도 구매를 한 다음에 한번 박스깡을 해보는 컨텐츠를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창공 스트림이 2021년도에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다시 아마 재발매가 인기가 워낙 많았던 카드팩이라서 다시 재발매가 하는 게 아닐까. 제발 여러분 빌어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과연 EV가 왜 자꾸 나오죠? 레쿠자 하이퍼 레어 특일 카드가 나올 수 있을지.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